네, 여기는 내량리입니다. 아름다운 내량리. 네, 위치는 다 아름답죠. 저 건너에 또 한 분이 낚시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비가 왔는데 단시간에 쏟아진 비가 양이 엄청 불지는 않았고요. 그냥 좀 불었는데 이게 확 몰려들어서 본류권을 치고 그냥 나간 것 같아요. 그, 그러다 보니 저쪽 건너에 또 차가 들어가서 낚시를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. 그럼 뭐예요? 저, 저쪽까지는 물이 흘러 들어가지 않았거든요. 저 건너 길에는 물이 없다는 거야. 그냥 본류권에만 확 들이 밀고 말았던 것 같아. 짧은 시간이라. 네, 물은 다 안정이 됐는데 흙탕물은 워낙에 강한 비가 쏟아져서 좀 단시간에 오면 흙탕물이 진해요. 얘는 한 이, 삼 일 있어야 가라앉을 것 같아요. 우와, 이, 이, 이 위에 있는 풀들 봐. 여기 이런 데는 물이 스, 지나가지 않았거든요. 너무 웃기게 비가 지나갔어요. 우와, 저 건너 쪽으로 차가 다 들어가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